오늘 본문에 어떤 내용인가 하면, 여러분, 스데반이 지금 기적을 행하고 많은 사람을 도와주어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받는 이 사건이 있게 되어지니까 그 시대 종교 지도자들이 괜히 마음이 시기하여서 스데반을 고소했습니다. 고발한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스데반이 최후 심판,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재판을 받는 중에 자기 변호를 하기 위해서 스데반이 지금 자기 변호의 변을 이야기하는 게 사도행전 7장. 이걸 스데반의 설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최후의 변론 진술을 스데반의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그리고 요셉, 그리고 모세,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 그 과정을 쭉 이야기하면서 바로 예수가 바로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다 라고 하는 것을 최후 변론 진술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의 본문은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요셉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주관하셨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셉과 함께 하셨던 이 하나님, 그분은 어떤 분이었는가? 첫 번째는요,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하나님. 예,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당하는 위기를 위기로 끝나서 우리의 삶의 고통 속에 살도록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당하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우리의 삶을 더 큰 축복으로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2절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도요, 원래는 2절에 보면 메소포타미아의 갈대아 우르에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를 불러다가 전혀 생소한 이방인의 땅 가나안으로 하나님이 그를 옮겨 놓았어요. 즉 아브라함에게는 위기인 거죠. 그 시대에는요, 나그네는요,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변에 강도들이 와서 그냥 죽여버리고 아브라함 걸 다 뺏어가면 끝나버립니다. 목숨에 위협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갈대아 우르에 있었으면 자기 고향이고 자기 동네이기 때문에 자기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호해주고 자기 친척과 부모님들이 자기의 바람막이가 되어주잖아요. 근데 지금은 가나안이라고 하는 곳에 동떨어져 아브라함 자기와 자기 아내 사라와 조카 롯 셋밖에 안 온 거예요.
그러니 누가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도 위기였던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랬더니만 아브라함의 인생의 최대의 위기였던 그 나그네 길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최고의 위기를 아브라함의 기회로 삼아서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에 인생 역전의 드라마를 써서 그에게는 최고의 기회로 삼아서 지금 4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잊혀지지 않고 우리 속에 살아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도 가나안에 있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품 안에서 너무 귀하게 사랑받는 아들로 자랐습니다. 근데 어느 날 형들이 시기하여서 자기 동생 요셉을 팔아서 종으로 버려버립니다. 요셉의 인생도요, 이제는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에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얼마나 요셉에게 위기입니까? 엄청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9절부터 16절까지 7절밖에 되지 않는데 애굽이라고 하는 말이 7번이나 나와 있어요. 그만큼 지금 이 요셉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 애굽이라고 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누구도 요셉을 도와주지 않는 곳, 그리고 거기에는 종으로 팔려간 곳, 얼마나 비참한 인생, 최고의 위기의 순간이 요셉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애굽에서의 삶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요셉이 애굽에 팔려갈 때 그는요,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었던 꿈을 붙들고 그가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꿈꾸게 하셨던 그 꿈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가 나아갔을 때 요셉의 인생도 역전되어서 약 13년의 어려움의 기간 뒤에 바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가장 높은 자리에 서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성경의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평탄한 가운데 하나님의 글을 쓰신 것이 아니라 어려움의 순간에, 위기의 순간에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선택되어져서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로 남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될까요? 왜?
제가 생각해 봤더니만 사람이 아무 문제가 없고 평탄할 때는요, 내 마음이 평온하기 때문에 내 신앙도 평온합니다. 열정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내 삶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 인생에 절대절명의 사건, 목숨이 위태로운 순간이 찾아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마지막에 죽을 병에 걸리면 어떡합니까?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들이 병원, 병원, 병원을 쫓아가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요? 해답이 없기 때문에, 인생 최고의 절망이기 때문에, 인생 최고의 어려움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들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붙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셔서 그렇게 마지막에라도 하나님을 붙들고 나오는 그 사람들을 만나주셔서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해답을 얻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것처럼요, 인생의 삶에 위기가 찾아옵니까? 인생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그때는요, 우리 인생이 아이고야 끝장났구나, 아이고야 안 되겠구나, 아이고 내가 어떻게 할까 라고 포기하는 순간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때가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내가 해서는 안 되겠어요. 내 힘으로도 안 되겠어요. 내 노력으로도 안 되겠어요. 내 지금의 상황으로 어떻게 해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넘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같이 하시면 해결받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도 요셉처럼 내 신앙의 인생의 문제와 어려움과 절망 속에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인생 역전의 드라마를 함께 만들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사모하면서 같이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올 때요, 선택은 두 갈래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 문제의 어려움 속에서 아, 나는 안 되는구나, 나는 망하는구나, 할 수 없구나 라고 포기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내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이 해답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회를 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두 양갈래 길의 선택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닥쳐있는 어려움의 순간, 어떤 분들은 건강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분들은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분들은 혼자이기 때문에 외로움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나 개인의 말 못할 사정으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의 위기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자포자기하고 끝날 것인지, 아니면 내가 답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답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해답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넘지 못할 문제가 없고 하나님이 같이 하실 때 풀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함께 해답을 찾아갈 것인가, 그 선택이 여러분에 달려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요셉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어려움 중에, 문제 중에, 위기 중에 포기함으로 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해답을 얻고 그 안에서 함께 승리를 맛보는 이 시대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렇게 요셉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을 때 하나님이 요셉에게 해주었던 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본문 9절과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하나님이 애굽에서도 그와 함께 계셔서 10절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어 주셨고, 두 번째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셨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요셉에게 첫 번째 뭘 주었다고요? 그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이 건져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첫 번째 당했던 환난이 무엇입니까? 형제들에게 배신당한 거죠. 형제들이 자기 동생을 죽일까 말까 고민하다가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에 자기 형제가 나를 배신함으로 팔아버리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서가 안 되죠. 평생 우리 마음에 원한이 남을 수 있게 되어지죠. 그 모든 환난에서, 형제들이 요셉을 팔아버리는 그 환난에서도 요셉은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건져 주셨고, 두 번째, 애굽에 가서 보디발의 집, 보디발 장군의 집에 들어가서 종살이 하는데 너무너무 일을 잘하고 요셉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형통케 하니까 하나님이 요셉을 들어 쓰시니까 보디발의 요셉을 가정 총무로 세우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셉이 얼굴이 빛나고 준수하니까 요셉이 얼굴이 준수하고 그리고 잘생겼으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꼬시는 거예요. 나하고 잠자리 같이 하자고. 근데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여기 아무도 없어. 너하고 나밖에 없으니까 아무도 몰라. 우리 같이 자자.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합니까? 요셉이 내가 어찌 이 같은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 내가 득죄하리이까. 사람은 아무도 없어도 하나님은 보고 있다. 그 요셉의 믿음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갔을 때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었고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서도 하나님이 요셉을 지켜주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렇게 의롭게 자기가 열심히 자기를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요셉이 어디에 들어갑니까? 감옥에 들어가죠. 감옥에. 와, 갈수록 계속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노예 종으로 지내다가 잘 되나 보다 싶었더니만 다시금 모함받아서 감옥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감옥에. 참 비참한 인생이죠. 13년여 생활 동안 그런 고통의 연속이었던 거예요. 근데요, 너무 감사하면서 재미난 건 요셉이 감옥에 가서도 열심히 일했다고 하는 거예요. 간수들에게 인정받아서 감옥 안에서도 총무 역할을 감당했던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어디 있든지, 내가 어떤 모함을 당했든지, 내가 어떤 배신을 당했든지, 내가 어떤 버림을 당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도 나와 함께 계신다. 내가 지금 하는 그 일 속에 하나님도 같이 하신다. 요셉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그 믿음 가운데 그가 나아갈 때, 요셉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요셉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 모든 환난에서 요셉을 건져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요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인가 하면 문제, 요셉에게는 엄청난 큰 문제가 연속적으로 생겼습니다. 형제들이 배신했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 가운데 뿌리쳤더니만 모함당했죠. 그리고 감옥에까지 들어갔죠. 문제가 계속적으로 가중되어졌습니다. 하지만 더 감사한 건 그 문제 속에서 요셉이 포기하지 않고 요셉은 거기서 그 모든 문제를 넉넉히 이겨나갔다고 하는 거예요. 과연 어떻게 그걸 이겨나갈 수 있었을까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느냐, 그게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엄청난 큰 문제가 터졌어도 요셉은 그 문제를 바라보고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좌절하고 자기 마음에 분노를 품고 그리고 원수 맺는 마음을 갖지 않고 자기가 엄청난 문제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봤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넘을 수 있는 힘을 요셉이 얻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문제를 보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문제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승리했고, 문제 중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요셉은 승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어떤 환난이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재정적인 문제, 질병의 문제, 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떤 문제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학생들은 공부 때문에 문제가 되고, 근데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갈 때 우리는 그 모든 문제를 넉넉히 이겨나갔던 요셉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이겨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를 뚫고 넘어가서 해답을 찾고 이 시대의 영향력을 미쳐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소망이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두 번째 하신 일은 뭐냐면 바로 바로 왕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셨다라고 되어졌습니다. 어떤 지혜입니까? 꿈꾼 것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주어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그것과 함께 애굽에 앞으로 7년 동안 엄청난 풍년이 있게 될 것이고, 풍년 이후에 또다시 엄청난 기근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근데 7년의 풍요로움이 무색해지고 잊혀져 버리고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못할 만큼의 엄청난 기근이 오게 될 것이다. 준비하지 않으면 다 죽게 될 것이다. 그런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이 그러한 엄청난 대재난 가운데 어떻게 그것을 해결할지에 대한 지혜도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는 그걸 보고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세워서 그런 엄청난 풍년과 흉년의 때에 어려움 속에서도 잘 나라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재로 요셉을 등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총과 지혜를 요셉에게 누가 주었습니까? 누가 주었어요? 하나님이 줬어. 하나님이요. 예, 우리가요, 학생 때 공부하다 보면 아무리 공부해도 머리가 암기가 되지 않고 지혜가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 소망이보다는 주하가 암기력이 좀 떨어지는데 지혜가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야고보서 1장 5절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내가 주겠다. 오늘 이 요셉에게 지혜를 누가 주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또 연세가 들다 보면요, 아무리 기억력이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머리가 흐릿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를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세요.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지혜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공부할 때마다 더 잘하게 하시고 정신이 또렷하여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예배하도록 하는 능력 또한도 주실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일이에요. 이 사건이 바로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바로 오늘 우리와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도 우리 가운데 모든 환난의 소리를 건져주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은총과 지혜를 주셔서 그 모든 일들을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요셉과 함께 하셨던 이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요셉 혼자만 구원받고 요셉 혼자만 축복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요셉 때문에 요셉의 가정과 가문 전체가 복을 받습니다. 14절 말씀 보세요. 14절에 보면 요셉이 사람을 보내요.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사람을 청하여 애굽에 내려오게 하였고, 애굽 땅 중에서도 가장 비옥한 나일강의 삼각주 고센 땅을 얻어서 거기에 정착하여 살게 하는 축복을 얻게 되어집니다. 요셉 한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바로 서고 요셉 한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 가운데 나아갔을 때 요셉이 복덩어리가 된 거예요. 요셉 한 사람 때문에 그 복이 넝쿨채 굴러서 이제는 요셉의 가정과 가문 전체가 하나님의 복 속에 들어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너의 가정, 가문이, 가계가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한 사람이 바로 서게 되어지면 그 복이 흘러 흘러 흘러가 이제는 자기의 가정과 가문을 넘어서 애굽 전체가 복을 받고 더 나아가 기근 때에 애굽 근방에 있었던 고대 근동의 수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양식을 구하러 애굽에 와 함께 그 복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서게 되어지면 그 한 사람이 변화와 그 한 사람이 그 축복의 온전한 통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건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축복의 통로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복의 근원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를 때에 내가 너에게 땅을 주고 자손을 주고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네가 복덩어리다. 네가 가는 곳마다 복을 받게 될 것이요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근데 이건 아브라함에게 준 축복만이 아니라 신약 갈라디아 3장 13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의 복이 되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땅의 복, 자손의 복, 복의 근원의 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다 복덩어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믿음 안에 바로 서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달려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때문에 우리의 가정과 가문이 변화를 받고 축복을 얻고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함께 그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한 복을 받았고 요셉이 그러한 복을 받았다라고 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요셉의 하나님이 동일하고 오늘날 내가 믿는 하나님이 동일하다고 하면 우리에게도 동일한 복을 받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운데 함께 같이 나아가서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오늘 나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동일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하는 위기는 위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위기가 기회로 역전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붙들고 믿음 가운데 달려갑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바꿔주시고 내 생각을 바꿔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요셉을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의 환난과 어려움 중에서 여러분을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요셉에게 바로왕, 엄청난 최고의 왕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그에게 은총과 지혜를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은혜와 축복과 지혜를 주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그 모든 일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고, 이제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의 복덩어리가 되어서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요, 능력의 통로요, 역사와 기적의 통로로 여러분이 사용되어질 줄 믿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